나한테 한 수 배워야겠구만. 응, 보여줄게. 진짜 맛있는 호떡이 뭔지. 응, 진짜 보여줄게. 응, 진짜 보여줄게.
아, 잘자 잘자.
에이! 아야.
아.
예!
<laughs>
이게 호떡이야.
저도 호떡 좀 주세요.
네, 기다려줘, 기다려줘.
아저씨 빨리 해주세요. 나 배고파요. 와. 야, 이게 호떡이야. 이게 호떡이야. 아, 부산 이 남포동에서 역시 그 짬밥 짬밥 짬에서 나오는 호떡이 있다고.
아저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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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팡 주세요. 배고파요. 아주머니 저 왔어요.
그만 좀 와. 너 때문에 장사가 안 돼.
아, 아, 빨리 빨리 주세요. 배고 현기증 나요. 아, 빨리요. 현기증 날 것 같단 말이에요. 아저씨 이거 다쳤잖아요. 아저씨 이거 다쳤잖아요.
먹지 마. 그럼 내가 먹을 거니까.
얼마 맛있는데 맛집인데 여기 완전.
먹지 마, 먹지 마.
나는 만나러 갑니다.
오.
내 가기 전에 머리하고 가려고.